케이블TV 공동기획 지역소멸을 막아라. 오늘 이 시간에는 지방을 떠나는 청년들의 실태와 이를 막을 대책은 없는지 살펴보겠습니다. 아이의 울음소리가 사라졌다. 청년이 떠난다. 경기도 연천군에서도 이런 말들이 나온 건 어제 오늘의 일이 아닙니다.
네, 하지만 최근 연천군에 정착하는 청년 농부들이 하나둘씩 생겨나고 있다고 하는데요. 어떤 이유에선지 권석화 기자가 보도합니다.
연천군에서도 유동인구가 가장 많은 곳으로 꼽히는 전곡 시내. 낮 시간대에도 거리는 한산하기만 합니다. 사실상 수도권의 범주에 속하는 연천. 이곳 연천 인구 감소의 가장 큰 이유는 학업과 취업 등을 이유로 수도권으로 떠나는 청년 인구 유출입니다. 경기연구원에 따르면 지난해 6월 기준 2020년 연천군 청년 인구는 20대 후반을 제외하고 2011년에 비해 14.3%나 감소했습니다. 현재 연천군 전체 인구수는 약 4만 1,700명, 1980년대와 비교하면 절반 수준입니다. 하지만 인구 유출과 고령화로 활력을 잃어가는 농촌에서 기회를 찾는 청년 농부들이 있습니다. 연천군 미산면에서 토마토 농가를 운영 중인 정기윤 씨. 6년 전 청년 창업농 대출로 2,200평 규모의 땅을 구매했습니다. 3년간 영농정착지원금도 받았습니다. 온라인 플랫폼을 통해 새로운 판로도 개척했습니다.
집과 가깝고 그 가까운 경기도권 내에서도 이제 땅값이 좀 저렴하고 지원 사업이 많은 지역을 고르다 보니 연천으로 이렇게 귀농을 하게 됐습니다. 지역 주민분들이 너무 많은 도움을 주시고 또 그 덕분에 잘 정착을 할 수 있게 됐습니다.
농업과 카페를 접목한 농가형 카페를 운영하고 있는 이은하 씨. 40여 년간 마농사를 지은 시아버지를 돕기 위해 귀농을 결심했습니다. 연천군과 경기도에서 주관하는 로컬푸드 곁들이 사업에 선정돼 창업자금을 지원받았습니다. 직접 생산한 마를 활용한 다양한 음료와 디저트는 물론 생마도 판매하고 있습니다.
저희 시아버지께서 오랫동안 참마 농사를 지어오고 계셨었는데 말을 판매를 도와드리면서 어떻게 하면 말을 더 잘 팔 수 있을까 하다 보니까 이 카페까지 하게 되었습니다. 평일에는 거의 이제 지역에서 와주시고 주말에는 외부에서 뭐 캠핑 손님이라던가 여기 재인폭포라든가 이런 관광 차원에서 오셨다가.
현재 연천군에서는 연천 정착금과 영농정착금, 귀농귀촌 융자 지원 등 다양한 청년 관련 사업들이 시행 중입니다.
중장기적으로 저희가 이제 올해 그 인구 감소 지역 특별법이 제정이 되면서 이제 기본 계획을 수립하고 세부적으로 이제 시행 계획이나 이런 것들을 준비하고 있기 때문에.
더 이상 인구가 늘고 있지 않는 연천군. 하지만 이곳에 정착하는 청년들에겐 기회의 터전으로 무궁무진한 발전 가능성을 보여주고 있습니다. 딜라이브 뉴스 권석화입니다.